안녕하세요. 흥미로운 이야기로 가득 찬 채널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세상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게 할 정말 놀랍고도 중요한 심리학 실험 세 가지를 깊이 탐험할 겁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왜 특정한 행동을 하고 어떤 선택을 내리며 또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모든 숨겨진 이유와 복잡한 심리적 메커니즘을 밝혀줄 인류의 이해를 한 단계 끌어올린 심리학의 비밀들을 지금부터 자세히 공개합니다. 준비되셨나요? 알면 알수록 더욱 궁금해지고 끝없이 탐구하고 싶어지는 심리학의 심오한 세계, 지금 바로 저희와 함께 떠나봅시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실험은 심리학 역사상 가장 논란이 많았지만 동시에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한 밀그램의 복종 실험입니다. 이 충격적인 실험은 1961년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은 성찰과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 평범한 사람들이 특별한 악의 없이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명령에 무비판적으로 복종할 수 있었을까요? 밀그램 교수는 바로 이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과학적이고 심리학적인 답을 찾기 위해 이 대담한 실험을 설계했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은 신문 광고를 통해 모집되었으며 그들은 자신이 선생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고 통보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참가자는 학생 역할을 맡는다고 설명되었죠. 물론 여기서 학생 역할은 실제 참가자가 아니라 밀그램 교수가 고용한 전문적인 연기력을 갖춘 조교였습니다. 선생 역할의 참가자들은 학생에게 특정 단어, 쌍을 암기하도록 지시한 후 만약 학생이 틀린 답을 말할 때마다 전기 충격을 가하도록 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이 전기 충격은 15V라는 미미한 수준에서 시작하여 무려 450V까지 단계별로 강도가 점진적으로 올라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학생에게 어떠한 전기 충격도 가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학생 역할을 맡은 조교는 전기 충격의 강도가 올라갈수록 점점 더 사실적이고 고통스러워하는 연기를 펼쳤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신음소리를 내다가 점차 비명을 지르고 심지어 벽을 거칠게 두드리며 극심한 고통과 함께 심장병을 호소하는 등 실제 상황과 다름없는 절규와 반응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학생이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심한 내적 갈등을 겪었고 망설임과 저항의 기색을 역력히 드러냈습니다. 많은 이들이 실험 중단을 요청하거나 실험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실험자는 권위적인 태도로 계속하십시오. 실험을 계속해야 합니다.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와 같은 단호한 지시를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러한 실험자의 반복된 지시에 따라 참가자 중 무려 65%에 달하는 이들이 학생 역할을 맡은 조교에게 가장 높은 수준인 450V의 전기 충격까지 가했습니다. 심지어 학생 역할의 조교가 더 이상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도 그들은 묵묵히 실험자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이 실험 결과는 당시 전 세계를 큰 충격과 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 실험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윤리적, 사회적 교훈을 던져줍니다. 우리는 맹목적인 권위 복종의 위험성을 항상 경계해야 하며 무조건적으로 따르기보다는 비판적인 사고를 통해 스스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자신의 양심과 도덕적 가치에 따라 용기 있게 행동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밀그램 실험은 우리가 사회 구조와 권위라는 복잡한 맥락 속에서 어떻게 윤리적으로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있고 지속적인 고민을 하게 만드는 영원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심리 실험은 역시 심리학 역사에 큰 획을 그은 스탠포드 감옥 실험입니다. 이 실험은 1971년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사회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교수에 의해 진행되었습니다. 이 실험의 주된 목적은 평범하고 도덕적인 사람들이 특정 역할을 부여받았을 때 그 역할이 개인의 행동, 태도, 그리고 심지어 성격에까지 어떤 극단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면밀히 탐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은 자원자를 모집하여 동전 던지기 방식을 통해 무작위로 간수 역할과 죄수 역할로 할당받았습니다. 실험 장소는 스탠포드 대학교의 심리학과 건물 지하 복도를 실제 감옥과 매우 흡사하게 세심하게 꾸며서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간수 역할을 맡은 참가자들에게는 경찰봉, 선글라스, 그리고 제복이 주어졌습니다. 이는 그들에게 권위와 익명성을 부여하여 자신의 역할을 더욱 충실히 수행하도록 유도했습니다. 반면 죄수 역할을 맡은 참가자들에게는 죄수복이 지급되었고 그들의 발목에는 실제 쇠사슬이 채워졌습니다. 간수들은 죄수들을 통제하고 감시하는 전적인 권한을 가졌으며 죄수들은 간수들의 모든 지시와 규칙에 복종해야만 했습니다. 실험은 불과 며칠, 심지어 몇 시간 만에 연구진조차 예상치 못한 극단적인 방향으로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간수 역할을 맡은 참가자들은 처음에는 다소 어색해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권위적이고 냉혹하며 심지어는 잔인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죄수들에게 모욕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잠을 못 자게 하거나 화장실 사용을 통제하고 불합리한 규칙을 강요하는 등 실제 감옥에서나 있을 법한 학대적인 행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죄수 역할을 맡은 참가자들은 점점 더 무기력해지고 심한 스트레스와 불안 증세를 보였으며 일부는 심지어 정신적인 고통을 호소하며 실험 중단을 강력하게 요청하는 이들도 생겨났습니다. 심지어 몇몇 죄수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해 발작을 일으키거나 감정적인 붕괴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짐바르도 교수의 여자친구이자 동료인 크리스티나 메슬렉 박사의 강력한 윤리적 개입과 비판에 따라 원래 2주로 예정되었던 실험은 불과 6일 만에 강제로 중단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더 이상 실험을 지속할 경우 참가자들의 정신 건강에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위협이 가해질 수 있다는 윤리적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필립 짐바르도 교수는 이 실험을 통해 특정 역할이나 상황이라는 외부적인 요인이 개인의 성격과 행동에 얼마나 강력하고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무리 평범하고 도덕적이며 선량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어진 역할과 놓인 환경에 따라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화하고 심지어는 잔혹해질 수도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입증한 것입니다. 이 실험은 우리에게 사회적 역할과 상황이라는 강력한 힘을 항상 인식하고 부당한 권력이나 시스템의 불합리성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며 나아가 이에 용기 있게 맞설 수 있는 능동적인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상기시켜줍니다. 또한 인간 행동의 복잡성과 환경이 중요성을 깊이 성찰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심리 실험은 솔로몬 애쉬 교수의 동조 실험입니다. 1950년대에 미국의 심리학자 솔로몬 애쉬 교수가 수행한 이 실험은 개인이 집단의 압력에 얼마나 쉽게 굴복하며 그 압력이 개인의 객관적인 판단과 합리적인 사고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밝혀냈습니다. 이 실험은 사회심리학 분야에서 동조 현상 연구의 가장 고전적이고 핵심적인 사례로 손꼽힙니다. 실험은 비교적 간단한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실험 참가자 그룹은 한 명의 진짜 참가자와 여러 명의 실험 협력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모두에게 시력 테스트라고 설명된 명확해 보이는 선의 길이를 비교하는 간단한 시각적 과제를 받았습니다. 참가자들에게는 두 장의 카드가 제시되었습니다. 한 카드에는 기준이 되는 하나의 선이 그려져 있었고 다른 카드에는 길이가 서로 다른 A, B, C 세 개의 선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주어진 과제는 왼쪽에 기준선과 길이가 정확히 같은 선을 오른쪽에 A, B, C 세 개의 선 중에서 고르는 것이었습니다. 정답은 육안으로도 명확하게 구별할 수 있을 만큼 상식적으로 아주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애쉬 교수의 기발한 함정이 있었습니다. 진짜 참가자를 제외한 모든 실험 협력자들은 사전에 애쉬 교수의 지시를 받고 의도적으로 틀린 답을 일관되게 말하도록 훈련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명백히 A가 정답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협력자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확신에 찬 목소리로 명백한 오답인 C라고 당당하게 대답하는 식입니다. 이제 진짜 참가자의 차례가 됩니다. 그는 혼자서 다른 답을 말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명백히 틀린 의견에 휩쓸려 동조할 것인가? 이 딜레마 속에서 놀랍게도 실험 참가자들의 약 75%가 최소 한 번 이상 집단이 명백한 오답에 동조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정답이 너무나도 명백하게 틀렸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들은 자신이 잘못된 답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집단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려는 심리적 압력 때문에 다수의 의견에 따랐습니다. 애쉬의 동조 실험은 우리에게 매우 강력하고 실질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집단의 압력과 사회적 기대에 얼마나 쉽게 굴복하며 다수의 의견이 때로는 개인의 합리적인 판단과 객관적인 사고를 어떻게 흐리게 만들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개인이 자신의 소신과 독립적인 판단을 지키는 것이 때로는 사회적으로 고립되거나 비난받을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어렵고 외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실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자신의 비판적인 판단과 확고한 신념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근본적인 깨달음을 제공합니다. 동조 현상은 비단 실험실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 너무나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사회적 유행을 맹목적으로 따르거나 특정 정치적 견해나 사상에 무비판적으로 휩쓸리거나 혹은 친구들이나 동료들의 의견에 자신의 생각과 관계없이 맹목적으로 동의하는 것 등이 모두 동조 현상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동조 현상을 인지하고 때로는 다수의 의견에 반대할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스탠리 밀그램의 복종 실험, 필립 짐바르도의 스탠포드 감옥 실험, 그리고 솔로몬 애쉬의 동조 실험까지 심리학 역사상 가장 중요하고도 논쟁적인 세 가지 놀라운 심리 실험들을 심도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실험들은 단순히 과거의 흥미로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인간 본성과 사회적 행동에 대한 가장 깊은 통찰을 제공하며 우리가 스스로를 이해하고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며 더 나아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권위와 상황, 그리고 집단의 압력이라는 강력한 외부적 요인들이 우리의 생각, 감정, 그리고 행동에 얼마나 강력하고 때로는 자판 사회 현상을 비판적으로 분석하며 스스로의 행동을 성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탐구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주변 세상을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행동 패턴을 한번 심도 있게 관찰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사회적 상황에서 무의식적으로 동조하고 있나요? 혹은 어떤 종류의 권위에 맹목적으로 복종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보고 심리학적 통찰을 여러분의 일상과 삶에 적극적으로 적용해 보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처럼 소중하고 놀라운 심리학적 지식과 깨달음을 여러분의 가족, 친구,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도 적극적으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흥미롭고 유익한 심리학의 세계를 함께 탐험하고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세상을 더욱 지혜롭게 변화시키는 위대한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심리학 이야기로 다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